유아 시미입니다. 아니, 오늘 제가 <laughs> 가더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영상을 다 찍었어요. 그래서 강화가 망했구나. 일단은 브로치는 태양의 징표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상인한테 살 수 있고, 그 다음에 부활의 징표 상인한테 가더를 구매할 수 있는데, 저는 태양의 징표는 최근에 스킬 사는 바람에 모으지 못해서 구매를 못하고요. 브로치는 가더를 구매했는데, 일단은 구매를 하고 이제 강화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결사관리관에 딱 도착을 해가지고 구매를 딱 강화 브로치, 이게 이제 그 강화석이거든요. 강화석이 딱 보니까 제한으로 10개, 3개, 2개 이렇게 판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10개를 딱 10개로 강화를 했는데, 이게 일반에서 <clears throat> 상강이 됐을 때 고급으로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일반에서 이제 밑에 그 하나 더 붙은, 능력치가 하나 더 붙은 일반으로 넘어가고, 고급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또 거기서 더 붙고, 이 능력치, 요 제작으로 보여드려야겠다. <clears throat> 네, 아무튼 제가 좀 약간 뻘짓을 해가지고 앞에 영상 날리고 다시 하는 건데, 장신구에서 브로치 보실 수 있고 방어구에서 가다 보실 수 있어요. 사실 이거 찾는 것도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. 뭔가 얘네가 방어구 악세가 맞는데, 근데 뭔가 얘네 두 개 같이 나오니까 뭔가 특수 장비처럼 뭔가 다른 그런 게 나오는 줄 알고 찾다가 좀 그것도 오래 걸렸는데, 어찌됐건 요렇게 있고요. 이렇게 검은 돌 가더, 요게 이제 제작이 된 거예요. 요거 재료가 이 전사의 가더라고 해가지고 아무 능력 없이 이렇게 한 줄만 딱 붙어있는, 아무 능력이 없는 건 아니죠. 한 줄 능력만 붙어있는, 전사의 가더, 요거를 3강까지 만들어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. 일반 몬스터 방어력, 그 다음에 무추공적, 그 다음에 PVP 저항. 근데 아무리 사냥을 하는 유저더라도 일반만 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저는 의미 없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무추공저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저는 무추공저를 만들었고, 전사의 가더에서 정예의 전사 가더로 넘어왔는데 강화 주문서가 없어가지고 1강으로 끝났어요. 그래서 이제 막 결사원님들한테 저 이제 1강으로 끝났어요. <laughs> 1강으로 끝났어요. 아니고 망했어요. 막 이러면서 이제 다른 분들도 망했다 막 얘기해가지고서 얘기를 하고 이제 이걸 매주 사야 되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알려주시더라고요. 요 밑에 보면은 이거는 이제 제한이 있는 거. 제한이 있는 거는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, 제한이 없는 것들이 있는데 제한이 없는 거는 좀 더 비싸다. 근데 희귀 강화석은 없다. 그러면 희귀는 무조건 구매를 미리미리 해둬야 된다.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. 그래서 요거로 이제 다시 <laughs> 강화를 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이것들 다 살려고 했거든요. 요거 다 살려고 했는데 혹시 몰라서 빼었어요. 영상 중에 이제 막 이것도 사야 되고 저것도 사야 되고 증표 사야 된다 했는데 혹시 몰라서 빼버렸거든요. 그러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제가 만약 이런 것들 다 샀으면 오늘 강화는 진짜 망한 걸로 끝나는 건데 어찌됐건 망하진 않았고 강화를 한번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방이 무거워서 등록을 할 수 없대요. 강화석이 제법 무겁나 봐요. 그러면 이런 거는 아닌데, 강화 얘는 무게가 없네. 그 다음에 고급 강화석. 고급 강화석도 무게의 변화가 없죠? 무게의 변화는 없는데 일단 요거를 좀 넣어놓고 구매를 해볼게요. 와, 진짜 망했어요 라고 영상 올리려다가 다행이다. <laughs> 일단은 여기서는 무제한으로 구매할 수 있고 앞으로도 계속 1강에서 4강까지는 얘를 쓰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넉넉하게 사가지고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바로? 30%는 안 떴고요. 안 떴고요. 아니, 당연히 70%의 확률로 실패하는 건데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오, 좋아요. 그 다음에 25%. 와, 고급까지 가는 길이고 쉽지 않을 것 같은데? 25%. 좀 천천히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오케이. 좋습니다. 그럼 요거는 4강까지 되는 거니까 요거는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생각보다 저는 좀 빨리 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그거 사놨던 거부터 강화를. 좀 특이해요. 이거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, 이게. 일단은 무조건 1강에서 4강까지는 흰 걸 쓰고 그 이상은 무조건 고급을 쓰고, 그 다음에 넘어가는 단계도 일반에서 일반 2, 그 다음에 고급으로 넘어가고 고급 1에서 고급 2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약간 단계가 좀 더 있습니다. 일단은 한 번 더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오! 바로? 바로 성공했다고? 이거는 확률을 제가 안 봤는데 확률이 높을 수도 있겠다. <laughs> 일단 이렇게 해서 5까지 만들었고, 5를 만들었을 때 우리 수석 제작 장인님한테 가가지고 뭐가 필요한지를 봐야 되겠죠? 이제 요거로 만들어야 되는데 5는 만들었어요. 5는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요거 월광석이 4개가 더 필요하네요. 제가 월광석도 구매를 했었거든요. 월광석 막 못 찾아가지고 월광석도 사놓고 했는데 요거를 그러면 4개 더 구매하고, 그 다음에 요거를 풀어야 되나? 왜 안 뜰까요? 5를 띄었는데 해제하고 풀고 방어구 가더 이렇게 해야 되네요. 그래서 5 요렇게 만들고 좋아요.
아, 다행이다. 고급을 만들었다. 아니, 저는 진짜 흰색 1강이 오늘 나의 끝인가? <laughs> 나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아, 그런 건 아니었네요. 그래서 또 이제 1에서 4까지는 가야 되고, 50% 단계? 50%. 아니, 50%는 뚫기 뭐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35%. 쉽죠? 35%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35%, 아유, 쉬워. 30%. 30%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. 몇 번 더 도전해야 될 수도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라 좋네요. 원래 타 게임 얘기하자면, 원래는 강화 수치가 내려가는 것도 있거든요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근데 이거는 그런 스트레스는 없는데 일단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오! 그 다음에 바로 또 60%, 60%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그 다음에 40%.
강화에 성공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오늘 망했다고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망하게 뭘 망해. <laughs> 이렇게 잘 뜨는 걸. 일단은 이렇게 하고, 여기 잠그는 게 아니고 해제를 하고, 필요한 게 뭐가 있는지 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요런 월광석이 이제 10개, 10개인 거죠? 10개, 10개, 10개를 또 구매를 합시다. 부활의 증표를 제가, 부활의 증표 다행히도 있네요. 이게 부활의 증표, 지금 태양의 증표는 없어가지고 못하는데 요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딱 10개 살 수 있어. 아! 이거 제한 있나 보다. 아, 아닌가? 제한 있는 건 아닌데 10개를 못 사네? 왜 못 살까? 아, 어? 아, 무게인가 보다. 아, 다행히 딱 9만이 있어가지고. 와, 진짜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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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무게 때문에 못 사는 거인 것 같아요. 15개까지 살 수 있네요. 와, 이것도 좀 넉넉하게 있으면은 사야 되는 건가? 일단 아, 못 사는구나. 5개 아까 샀지? 아, 와, 오늘 강화 너무 잘 떴는데, 12개 제한이고, 제가 9만 개가 있지만, 이번에는 이렇게 7개만 구매를 해놔야 되겠네요. 7개 구매를 해놓고, 다음 주에 이제 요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3개 더 구매해가지고, 가더를 올려야, 등급을 올려야겠어요. 일단 저는 결사 증표보다 다른 부활의 증표나 태양의 증표를 모으는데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결사 증표는 좀 공헌을 열심히 많이 하는 편이라서 이제 공헌하는 방법은 앞에 영상에도 올렸지만 파벌템들 사가지고 골드를 최대한 말리고 있거든요. 골드를 막 보유한다기보다는 골드를 최대한 쓰면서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좀 더, 다음 주엔 또 조금 더 성장이 되지 않을까. 일단 오늘 스펙을 올린 거는 스킬 피해 저항률, 무기 추가 공격력 저항까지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업그레이드 하고 나면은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요거네요. 명중하고 방어까지 올릴 수 있을 거예요. 와, 명중! 제가 지금 명중이 좀 부족해요. 그래서 68렙 사냥터를 돌려야 되는데 명중이 좀 많이 뭔가 이게 되게 작아진 느낌인데 <laughs> 어? 기분 탓인가? 뭐지? 뭔가 기존하고 좀 뭔가 바뀐 것 같아요. 어찌됐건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더 강화를 해봤고 다음 주에 또 네, 브로치까지 만들어 올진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다음 주에도 또 성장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바심이었습니다.